동물원에서 사육사가 먹이를 주지. 몸집이 큰 동물에게는 한 마리당 삼 킬로그램 주지. 작은 동물에게는 두 마리당 일 킬로그램야. 그러면 두 마리에 일 킬로그램니까 한 마리에는 영 점 오 킬로그램지. 그래 안 그래? 근데 팔십 마리한테 백십 킬로그램 줬어. 그러면 제대로 하면은 예를 들어서 몸집이 큰 동물만 있다고 치면은 팔십 곱하기 삼 킬로그램니까 이백사십 킬로그램의 사료가 있어야겠지. 먹이가 있어야 돼. 응? 먹이가 이제 사료인지는 모르겠는데. 근데 실제로 지금 준 게 백십밖에 안 된단 말이야. 그럼 얼마 차이나? 백삼십 킬로그램이 없어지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삼 킬로그램 줄 거를 영 점 오 킬로그램 주면은 이 점 오 킬로그램씩 빠지는 거 아니야. 그럼 백삼십 나누기 이 점 오로 할 수 있어 없어? 그 말은 천삼백을 이십으로 나누는 거야. 그럼 몇이야? 백삼십 나누기 이십오가 얼마야? 오니까 백이십오가 되지. 그래서 오십이잖아. 그러니까 오십이 마리가 작은 몸집이 작은 동물이야. 그럼 팔십에서 오십이 빼면 어떻게 돼? 스물여덟 마리가 큰 동물이란 얘기야. 오케이?